어마무시한 양의 돌솥 비빔밥, 그리고 직접 담은 장맛까지 오늘 영상으로 한번 맛보시죠. 오늘은 엄청난 양의 돌솥 비빔밥과 직접 담은 장맛을 맛보기 위해 동구의 끝자락까지 달려왔습니다. 직접 담은 된장과 고추장을 내어주는 식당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가격까지 저렴하고 양까지 푸짐하다고 하니 기대감을 안고 방문했습니다. 김가네, 오늘 영상으로 맛볼 식당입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격이 제보 받았을 때보다는 1,000원 올랐네요. 돌솥비빔밥 7,000원 평균 가격인데 어떤 구성으로 나올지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아, 여기 안심 식당. 저는 이런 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본 찬들이 깔리기 시작합니다. 돌솥 비빔밥인데 의외로 많은 찬들이 깔리는데요. 총 7가지 기본 찬들인데 하나같이 맛나 보입니다. 돌솥 비빔밥에 나와주는 찬들이 화려하네요. 제가 좋아하는 멸치부터 공격하겠습니다.
난 네가 그 감자 먼저 먹을 줄 알았어.
역시 맛이 없을 수 없네요. 뒤이어 연근도 공략했는데 역시나 단짠의 맛이 죽입니다. 돌솥밥이 나오기 전에 열심히 반찬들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밥이 나오기 전에 다 먹을 기세네요. 제일 먼저 된장찌개가 나와 주었고요. 뒤이어서 오늘의 메인 돌솥 비빔밥이 나와줍니다.
나왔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주문할 때 많이 달라고 부탁드렸더니 비비기 힘들 정도로 가득 담아주셨습니다.
우와, 비벼볼까? 계란도 있어요.
그래도 열심히 정성껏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밥을 비비기 전에
열심히 비비고 있는데 뭔가 허전한 느낌이 있더군요.
밥을 비비기 전에 넣어야 돼.
고추장 넣는 걸 빼먹었지 <laughs> 뭡니까. 그래서 고추장을 넣고 다시 열심히 비벼보겠습니다.
2배속으로 빠르게 넘겨보겠습니다.
간만에 돌솥비빔밥 먹는다.
열심히 shake shake 비비는 중인데
오, 양도 마음에 듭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비비기가 힘들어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 집 된장은 세 가지를 섞어서 만든다고 하네요.
그냥 된장집에서 그냥 메주가루 넣고 그냥 그 뭐라 그러나
직접 띄운 집된장과 청국장 등을 넣어서 만든다고 해요.
직접 띄운 그, 예.
물엿 만들어 가지고
고추장도 직접 만든 고추장을 사용하는 곳이라 시판용 고추장과 달리 빨간색이 나지 않고
방주 달여가지고 그래가 만듭니다. 이게 보리가루를 보리 보통 그 물엿하고 담아가 빨갛게 나오는데 저들은 요즘 이게 묵은 기대
거무딕딕하지만 달지 않아서 좋습니다. 이 집은 장 맛집 인정합니다.
된장도 집에서 저들은 담고
맛있네요.
해가지고 그 파는 된장이 아니고 청국장도 좀 넣고 집에 하는 거 하면은 너무 짜니까 그래가지고 세 가지를 섞어가 놨어요. 찌진 거. 육수도 넣고 조선된장 넣고 또 청국장도 좀 넣고 뭐 이래.
맛있어요.
와, 된장찌개 먹으러 와도 맛있겠다.
그런 자체가 저들은 순천 공항 순천에서도 마산에서도 오고 요즘은 부산, 포천도 없어요.
코로나 전에는 전국에서 전지훈련을 많이 왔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런 단체가 없어서 힘들다고 하네요.
관계없어요.
코로나가 다들 힘들게 만드는 역병이네요.
와,
양 많고 직접 담은 된장과 고추장을 맛볼 수
와, 양 진짜 많다.
예.
있는 대구에서 몇 안 되는 식당 중 하나입니다.
한참 먹고 있네.
공장제 된장과 고추장에 질리셨다면 직접 담은 된장으로
돌솥비빔밥.
와, 이 된장도 진짜 맛있다.
맛을 낸 장맛집으로 추천합니다. 거기에 돌솥 비빔밥이 7,000원, 비싸지 않은 가격에 양 많이를 외치면 푸짐함은 기본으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고추장이 뭔데? 달자.
어?
이는 고추장 달지가.
공장제 제품이 아니라서 얼음도 드시고 가도 좋을 듯 하네요.
어, 안 달아, 그래.
오늘 영상도 식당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입맛이 다른 건 엄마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소리 햇살 소리였습니다.